먹어. 먹어야지.
KBS.
대선 직후입니다. 특검팀은 서희건설 측이 목걸이를 구매하고 3개월 뒤 나토 순방에서 김 여사가 같은 모델의 목걸이를 착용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는 나가.
해당 목걸이가 김 여사 측으로 건너갔을 걸로 의심하는 겁니다. 특검팀은 나토 순방 직전인 지난 2022년 6월 초 이봉관 회장 사위인 박성근 전 검사가 국무총리 비서실장으로 임명된 게 고가 목걸이를 제공한 대가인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10분 동안 먹어. 손으로 먹어.
그제 특검 조사에서 해당 목걸이를 직접 해외에서 구매했다는 김 여사 진술도 신빙성이 낮다고 특검팀은 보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지난 2010년 이전에 홍콩에서 모친 선물로 모조품을 샀다고 진술했지만 해당 목걸이는 지난 2015년에 처음 출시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고 먹어 그냥.
이에 대해 서희건설 측은 SBS 취재진에 해당 목걸이 구매는 모르는 일이고 답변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입장을 내놨고 박 전 검사는 수차례 통화와 문자로
대고 먹어. 맛있어?
아자.
입장을 물었지만 답하지 않았습니다. 김 여사 측은 목걸이는 홍콩에서 산 모조품이라고 거듭 밝히며 서희건설이 구매했다는 목걸이와 전혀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따봉이야? 쌍따봉이야?
박 전 검사의 임명 과정도 모르는 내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주 반클리프 호텔 측을 압수수색한 특검팀은 조만간 서희건설 고위 관계자 등을 불러 목걸이 구매 경위와 뇌물 의혹에 대해 본격적으로 조사할 방침입니다.
대고 먹어.
SBS 편광현입니다.
그렇지. 먹을 줄 아네.
이번에는 명품 가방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먹방이네, 먹방.
건진법사를 통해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 선물을 건네고
먹을 줄 아네.
나그냥.
청탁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특검이 오늘 통일교
지.
작년보다 더 돼가네.
총재 비서실장을 소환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대고 먹어야지.
특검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제대로 먹방하네.
자, 전현남 기자, 조사는 아직 진행 중입니까?
<laughs> 쌍따봉하네.
네, 오늘 오전 특검 사무실에 출석한 통일교 한학자 총재 비서실장 정모 씨에 대한 조사는 10시간 넘게 이뤄졌습니다.
얘 봐봐. 얘 봐봐. 아유, 야, 이.
정 씨는 한학자 총재를 보좌하며 교단 전체를 운영하는 통일교의 실질적 2인자입니다.
먹어. 먹방은 제대로 하네, 그냥. 응?
지.
응.
김건희 여사 명품 선물도 관여하셨나요?
따봉이야? 올해는 제대로 하네.
피의자 신분인 정 씨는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해 통일교 측이 김건희 여사에게 브랑코 다이아 목걸이와 샤넬백 등을 건네며 교단 현안을 청탁하는 데 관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거야. 제대로 들어야지. 응. 그렇지. 따봉이야?
건진법사에게 청탁용 선물을 건넨 혐의로 구속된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는 이 청탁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모두 한 총재와 정 씨 등 교단 윗선의 지시에 따른 거라고 주장해왔습니다.
8분 동안 먹어.
정 씨는 청탁을 지시